네가 다음번에 상대해야 할 초인은 구제불능 제삼 호다. 너를 위해 가장 센 녀석으로 남겨뒀지.
뭐?
삼 호를 조심한 게 좋을 거다. 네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센 녀석이니까. 그에 비하면 나나 호크 자이언트는 어린애에 불과해. 그 정도로 무서운 초인이라고.
세, 세상에.
오너라, 근육만두. 이 푸른 하늘 아래 에메랄드 빛 바다가 펼쳐진 곳이 너희의 무덤이 될 테니까. 그렇다. 나의 이름은 구제불능 제삼 호 본 콜드다.
근육만두에게 돌진! 그대로 드롭킥! 로프 반동으로 되돌아오는 근육만두를 잡았습니다.
머리 좀 식혀라!
야, 세상에! 무슨...
<laughs> 자, 어서 일어나. 아직 안 끝났어. 이제 겨우 시작이야! 오클라호마 공중낙하! 아직 멀었다. 안면 충돌!
바닥에 난 구멍에 머리가 빠진 근육만두!
땅이 바닥 격투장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주마! 올리빨 씹게!
이렇게 잔인한 공격 방법을 쓰다니 역시 초인 암살자답구나.
자,